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7월 17일 기준으로 주말에 말씀드린 포트폴리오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반성과 추가 분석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 반성이란 이유는 제가 주말에 자동차 관련주들을 꽤나 좋게 평가를 했었는데 오늘 결국에는 조정이 나왔다. 바로 상승하지 않고 오히려 반도체 쪽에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흐름이 있었고, 분명 자동차 관련주들 분명 장 초반에는 분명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서연이화를 기점으로 해서 서연이화를 대장으로 해서 이렇게 강하게 따라서 상승하다가 얼마 못 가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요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자동차 관련주부터 볼게요. 이렇게 10개 종목 쭉 말씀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 화신이죠. 화신 요것도 상승 오늘 약간 갭을 띄어서 시작했고 고점 3.7%까지 분명 올라갔지만 이렇게 고점 라인 결국에는 넘지 못하고 약간 밀리는 모습 보였고, 결국에 지금 와서 흐름을 분석해 본다면 요 앞에 고점 두 번이 짧게 쌍봉을 그리는 그림을 보였고 5일선 이탈했다. 분명히 안 좋은 흐름이죠. 그래도 지금 요 구간 요 앞에 장대 양봉 나오면서 잠깐 지지됐던 요 구간에서 하락을 멈춰줬고, 요 구간에서 대략 19,800원 요 구간 지지를 해줬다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두 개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첫 번째 시나리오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요즘 급 단기 이렇게 하락한 종목들이 생각보다 빨리 복구를 해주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하루 급하게 뺐다가 바로 이렇게 오히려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간간히 나오고 있는데, 그 흐름이 나오는 게 사실은 베스트일 거고, 두 번째 흐름은 조정이 나왔을 때 지금 21선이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21선을 기다리는 흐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지라인 19,890원 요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 21선 지지 확인, 그리고 수평 지지라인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 요게 plan B죠. 이 21선 만나서 지지받고 올라오는 거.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요거는 5일선 이탈했기 때문에 나는 너무 요 종목 고점이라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뭐 매도로서 대응을 해주셔도 되고, 내가 리스크를 관리하더라도 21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한번 매수를 생각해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자동차 관련주들 제 포트에도 지금 많이 채워져 있는데 21선 점점 이렇게 가까워 오는 종목들이 많은데 저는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간 기다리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RSI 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과매수 구간이었다가 이렇게 70선을 깨고 내려오려는 약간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러면 점점 매도세가 강해질 수 있는 구간이겠죠. 70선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러면 단기 기간 조정 혹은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에스엘입니다. 에스엘은 지금 일단 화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앞에 봤을 때 수급은 그래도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요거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외국인은 매수를 했고 기관 개인이 매도를 했다. 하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더 있었기 때문에 수급은 그래도 플러스가 됐다는 거 이렇게 확인이 되고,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요거 수급 본다면 이렇게 지금 외국인과 기관만 지금 일방적으로 매도를 하고 개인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동 자체는 지금 화신보다는 에스엘이 조금 더 좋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장 시작할 때 4.18%까지 상승을 했다가 역사적 고점 기록했습니다. 42,400원 역사적 고점 찍고 이렇게 빠지는 약간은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도 빠지는 와중에 요 앞에 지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 요 구간에서는 일단은 하락을 멈춰 세워줬다는 거. 그리고 지금 21선 거의 다시 한번 화신과 거의 비슷하죠. 근접해 있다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21선 왔을 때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깨고 내려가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되고, 근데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이한 거는 21선 이탈을 한번 보여주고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는 거, 그리고 이탈을 한번 보여주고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는 거. 그럼 요번 하락 때도 이게 반복될지는 모르겠지만 21선 깰 때 분명 위험성을 한번 느끼겠지만 이런 패턴 만약 반복되는지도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동차 관련주에 대해서는 이렇게 약간은 분명 조금 유감인 부분이 있죠. 분명 시작 자체는 좋았다. 분봉상 봐도 지금 시작할 때는 이렇게 3분봉으로 한번 본다면 시작할 때 이렇게 빵 뜨면서 시작했죠. 서연이화가 강하게 올라가면서 서연이화도 한번 봐드릴게요. 오늘 그래도 강했고, 그래도 음봉으로 마무리한 게 아니라 양봉으로만 마무리한 서연이화인데 이렇게 강하게 정말 치고 올라갔다. 테슬라에 약간 좋은 소식이 있으면서, 하지만 그 이후로는 약하게 이렇게 쭉 흘러내렸던 모습. 그래도 서연이화는 마지막에 약간 잡아주는 모습도 보여주긴 했네요. 그래도 역시나 자동차 관련주들 대부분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플러스 3.3% 마무리했다는 거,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지금 역시 이렇게 갭 뛰었던 거, 요건 고점 16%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거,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네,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 그리고 흐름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2분기 실적이 지금 한 달 정도 남았다. 근데 한 달 정도 한 2분기 실적에 가까웠을 때 저는 지금 요런 정도 차트를 만들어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올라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번에 2분기 실적 가까워질수록 결국에는 신고가 돌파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는데, 아니 그거는 조금 더 봐야 되겠다. 왜냐면 조정을 어느 정도 거치다가 역시나 2분기 실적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신고가를 캔들로서 장대 양봉으로서 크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일단은 단기는 조정의 흐름을 보여줬다는 거 확인이 되니까 다음 거래에 그래도 요거 역시나 음봉 바로 하나 보여주고 바로 양봉 올라가는 흐름 나오기를 조금은 기대해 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자동차 관련주들은 안 좋았던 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방산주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사실 이거 시초가부터 급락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매수하셨을 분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저도 장 초반 딱 시작할 때 봤는데 시작부터 그냥 쭉 밀리면서 시작했죠. 이렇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하셨을 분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봉상 봤을 때도 지금 쭉 빠지면서 상승하기 직전까지 쭉 빠진 모습이 보였으니까 그래도 요 지지 가격 있으니까 혹시 지금 매수하시지 않고 보유 계속하고 계셨던 분이라도 요 가격대 15,400원 올라온 21선 이탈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셔야 되고, 수급이 굉장히 안 좋았다. 일방적인 개인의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 역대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 이런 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 보죠. 바로 밑에 있는 레이는 역시나 오늘 뭐 그냥 보합권이죠. 마이너스 0.39% 밀리긴 했지만 장중에 지금 요 구간 2.8%가 살짝 떴다가 약간 거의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해줬다. 그리고 요 추세선 지금 이전에는 그려놨었는데 제가 요거 HTS 초기화되면서 없어졌는데 요 구간이죠. 결국에는 요 추세를 바닥 구간을 이렇게 이어본다면 요런 구간을, 아이고, 요런 구간을 이렇게 이어본다면 결국에는 충분히 조정받다가 다시 한번 요 구간을 살짝 돌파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또 수급은 윗꼬리를 달고 음봉이 나왔지만 수급은 들어왔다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다음 거래일에도 저는 아직 요 추세는 유효할 것 같다. 특히나 39,600원 돌파하면 다시 한번 큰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계속 눈여겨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포트폴리오 순서대로 보면 뭐 삼성전자 그대로 지금 보합권 마이너스 0.14% 보합권 지켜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수급은 지금 양매수가 들어왔다는 거. 그러면 역시 하루 쉬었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도 뭐 저는 충분히 있을 것 같으니까 뭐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지금 매수 타이밍 여전히 유효하다 생각을 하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가온칩스가 오늘 가장 뜨거웠죠. 가온칩스 오늘 저점 마이너스 시가 마이너스 2.7%, 저가 마이너스 3.45%까지 빠졌지만 오늘 다시 한번 급등해주면서 고점 16%까지 올라갔다가 12% 좋은 마무리. 그 이유는 이렇게 수급이 잘 붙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또 지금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갔지만 수급은 여전히 외국인 기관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 역시나 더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12% 급등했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서운 분이시라면 굳이 매수하진 않아도 되지만 5일선 점점 따라서 올라가겠죠. 그럼 5일선에서 잠깐 조정받는다면 지지 반등 있을 때 5일선 타고 올라가는 흐름 보여준다면 한번 과감하게 매수 도전해봐도 나쁘지 않을까, 이런 수급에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는. 하지만 급등주 역시나 저는 조금 더 지켜볼 것 같아요. 요거는 단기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역시나 요것도 결국에는 신고가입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고 저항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최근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올라가는 흐름을 또 반복할 수 있으니까 역시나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다. 급등을 했음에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해성디에스입니다. 해성디에스도 요것도 약간 아쉽게 끝났죠. 시작을 약간 아래에서 시작을 했는데 요 구간에서 지금 버텨줬으면 사실 베스트한 그림이었지만 점점 5일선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요 갭을 잠깐 메꾸로 내려오는 흐름이지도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약간 지금 오늘 매수하지 않았다면 5일선 구간에서 지지 한번 보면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있을 것 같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 앞에 부분에는 분명 수급이 잘 들어왔지만 오늘은 약간의 개인의 매수가 강했다는 거, 그리고 마이너스 3.5% 빠졌다는 거, 요 흐름 다시 한번 요 가격대 66,900원 돌파하면서 요 위에 꼬리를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요렇게 단기 하락이 나오면서 쌍봉 모습 보이면서 5일선 깨고 내려가는지 요 부분 주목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종목이 아스플로였죠. 요것도 아스플로 결국에는 요 앞에 지금 고점 라인 15,680원 돌파 나오면 그 이후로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분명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윗꼬리를 아주 길게 달았네요. 지금 고점 9.4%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좋은 모습 보였다가 마무리는 2.27% 약간 아쉽게 마무리했지만 그래도 지금 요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역사적 고점 아스플로도 오늘 역사적 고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신고가를 기록한 거고 요 앞에 고점 라인 지지가 이제 되는 부분, 강한 저항이 이제 지지가 되는 부분을 버텨주면서 2% 마무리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고, 거래량 분명 좋게 들어왔고 지금 수급 자체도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강했다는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는 충분히 요것도 다음 거래일에 매수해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갭을 너무 많이 띄운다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탑엔지니어링입니다. 요 종목도 나쁘지 않았죠. 요 앞에 고점 라인 지금 돌파하는 흐름을 제가 보고 말씀드렸고 수급이 압도적인 부분을 보고 말씀드렸는데 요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다. 5일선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지금 결국에 오늘 2.6% 윗꼬리 없이 좋은 상승, 그리고 수급은 또 오늘 들어왔다는 측면에서는 5일선 따라서 상승, 지금 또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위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자비스입니다. 이것도 괜찮았죠. 지금 흐름 차트가 제가 하나기술과 비슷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슷하죠. 지금 5일선을 점점 따라서 계속 올라가는 모습, 윗꼬리를 달더라도 그 흐름을 크게 빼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실리는 모습이 있고, 수급은 오늘 분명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5일선의 흐름은 분명 유효하다. 이것도 지금 고점은 9%까지 이렇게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저점은 종가는 그래도 4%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캔들은 전체적으로 우상향이라는 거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결국에는 반도체주가 오늘 또 좋았죠. 제가 말씀드린 것도 가온칩스, 아스플로, 탑엔지니어링, 자비스 이런 종목들이 또 좋았으니까. 하지만 추세는 계속 이어질 수 있다. 가온칩스는 지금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는 거는 조금은 역시 인지를 해줘야 되고, 그래도 지금 매수권에 아직 유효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스플로, 탑엔지니어링, 자비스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이런 것들 한번 스스로도 생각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 자동차 관련 부분들이 많이 아쉬웠지만 요거 결국엔 2분기 실적 다가오면 회복하고 저는 신고가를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 결국에는 뭐 제 뇌피셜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같이 생각하시면서 요 영상을 보셨다면 생각하시면서 대응해주면 될 것 같다 저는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